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연경입니다. 차가운 날씨에도 기부는 계속됩니다. 오늘도 임영웅 아티스트 소식 차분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임영웅 리사이틀 티켓을 다들 받으셨는지요? 저는 아직 못 받았는데 저희 대표님께서 임영웅 아티스트 콘서트 티켓팅 이래 대표님과 가족 중에 성공한 게 처음이라고 하시면서 굉장히 좋아하셨는데요. 가족석 티켓을 받으셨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여주시더라고요. 와, 실물 진짜 이쁘네요. 요 티켓에 흑백 이미지로 임영웅 아티스트의 무표정하게 어딘가를 응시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고 그 공식 콘서트 포스터에 담겨져 있는 그 착장인 것 같습니다. 흑백으로 되어 있어서 레트로한 느낌도 있고요. 그 서정적인 눈빛이 이번에 임영웅 리사이틀에 담기게 되는 다양한 곡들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임영웅 리사이틀은 시대를 뛰어넘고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시대의 명곡들을 임영웅 아티스트의 느낌대로 재해석해서 들려주는 공연인데요. 이 티켓을 보니까 정면으로 보고 있는 턱을 괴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이 있고 또 움직이면서 다른 곳을 응시하는 다른 시선의 임영웅 아티스트 모습을 볼 수 있는 티켓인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이런 느낌 아닐까 싶었어요. 같은 곡을 어떤 시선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곡의 느낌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무언가를 응시하는 모습과 또 다른 시선으로 보이는 임영웅 아티스트 모습이 이 티켓에 담겨져 있는데 그게 그냥 이렇게 예쁘라고 만든 티켓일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하시는 분에 있어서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시대의 명곡들을 정면으로도 응시하고 또 측면으로도 응시하고 이래서 다른 시선으로 지금의 곡들을 그리고 또 세대의 명곡들을 해석해서 들려주겠다 그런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서 있는 게 이제 메인 포스터이고 티켓은 앉아있는 포즈로 되어 있네요. 앉으나 서나 이렇게. 예. 임영웅 리사이틀이 곧 다가온다라는 기대감을 높이는 콘서트 티켓 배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잃어버리면 정말 큰일 나니까요. 좀 더 기다려보시고 잘 보관을 하셨다가 콘서트 당일날 여러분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기부 소식이 하나 전해졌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선한 스타 상금을 소아암 환아들을 위해서 기부했다는 소식이 또 전해졌습니다. 한국소아암재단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최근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선한 스타 가왕전 상금 200만 원을 소아암 및 백혈병 환아들을 위해서 기부했다고 밝혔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플랫폼입니다. 선한 스타라고 하는 플랫폼이 여기에 참여한 가수의 영상과 노래를 응원하고 응원 순위에 따라서 상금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데, 이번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가왕전 상금 200만 원을 기부를 하게 되면서 선한 스타의 누적 후원금은 9,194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기부금은 크리스마스가 되면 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자분들이 참 쓸쓸하실 것 같아요. 이번 기부금은 장기간 병마와 싸우고 있는 환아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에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게 선물 박스를 다양하게 만들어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환아, 그러니까 병원에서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 어린이들에게 위로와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사업으로 소중한 하루를 선물하며 환아들에게 기쁨을 전달할 계획이다, 이렇게 밝히셨는데 아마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을 전달하는 어떤 행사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한국소아암재단의 홍승윤 이사의 인터뷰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추워진 날씨에 얼어붙은 마음마저 따뜻하게 녹여주는 선행에 감사한다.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의 선한 영향력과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한국소아암재단이 소아암, 백혈병, 희귀질환을 앓고 있는 어린이의 치료비와 수술비를 지원하고요. 외래 치료비와 긴급치료비 지원, 정서 지원, 헌혈 캠페인, 소아암 어린이 쉼터 지원 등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는 그런 곳이네요. 차가워진 날씨에도 따뜻함을 전하고 있는 기부 소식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영웅시대의 기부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의 팬클럽 영웅시대 봉사단이 천안시 청소년재단에 기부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12월 6일에 천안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천안시청 소년재단에 기부금 216만 1,600원을 전달한 일이 있었는데요. 천안시 청소년재단의 한상영 대표와 천안 아산 영웅시대 봉사단 회원들이 참석하면서 진행이 됐습니다. 자발적인 후원으로 모금을 해가지고 기부금을 만들었고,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창의적인 역량을 개발하고 청소년 보호와 복지 향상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사용해달라면서 기부를 하셨는데요. 지난번에 이제 임영웅 아티스트 노래들을 클래식으로 연주하는 연주회를 다녀왔었는데 그때도 장현희 단장님을 뵀어요. 영웅시대 봉사단 단장님이신데 꾸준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선한 영향력이 천안 지역 청소년들에게도 전달됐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이어나가겠다, 이렇게 밝히셨고요.
천안시 청소년재단의 한상경 대표이사가 이번 기부금 전달을 통해서 청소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주신 영웅시대 봉사단 회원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면서 전달해주신 소중한 기부금은 천안시 청소년들을 위해서 가치 있게 쓸 것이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셨네요. 영웅시대와 또 임영웅 아티스트의 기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혹시 그 연말을 맞아서 지금 이제 기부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영웅시대 팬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소식이 있으시다면 저희 카카오톡 채널이나 아니면 카카오톡 채널은 카카오톡에서 앵커리의 똑TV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똑TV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고 저한테 사진이나 자세한 내용을 전해주시면 제가 모아서 꼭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시기에 따뜻한 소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기부하고 봉사하고 계시는 우리 영웅시대 팬 여러분의 이야기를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꼭 저희가 영상을 제작할 때 꼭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한 분하고 제가 통화를 했습니다. 연말이어서 따뜻해지라고, 또 임영웅 아티스트의 리사이틀이 그 연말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기념해서 기부하겠다는 얘기를 저한테 전해주셔서 저희가 정리가 되면 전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영웅시대 팬 여러분들께서 지금 봉사, 기부 작게나마 준비하고 계시다면 저희 앵커리 똑TV 채널로 많이 보내주십시오. 서로의 온기를 나눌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여러분의 소식을 제가 빠지지 않고 전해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은 톱스타 뉴스의 김경애 기자의 기사입니다. 제목은 임영웅 사람의 위아래를 두지 않는다라는 기사인데요. 톱스타 뉴스의 기사를 제가 고정 댓글과 설명 더보기란에 두겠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신다면 영웅시대의 마음을 담은 이 기사를 쓰고 계시는 기자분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기사 링크를 올려두겠습니다. 클릭하셔서 한번쯤 읽어보시고요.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톱스타 뉴스 김경애 기자의 기사, 임영웅 사람의 위아래를 두지 않는다입니다. 제가 그냥 소개를 해드릴게요. 임영웅 아티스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특별함을 어필하지 않으며 또 타인을 쉽게 평가하지 않는다. 겸손과 온유의 가치관과 현명함을 갖추고 직업이나 능력을 기준으로 상대를 구분짓지도 않는다. 겉모습이 아닌 사람 자체를 들여다보며 상대를 존중하고 예의를 지킨다라고 기사를 시작합니다. 인간에 대한 임영웅 아티스트의 이러한 배려는 타고난 습관에서 우러난 것이다.
그의 초등학교 친구들, 중학교 은사님, 대학 동창들, 군대 선임과 동기, 그리고 함께 건강을 다지며 운동하는 리턴즈 FC 선수들, 심지어 임영웅 아티스트가 출연했던 각종 프로그램의 관계자들까지 그의 인성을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것을 보면 그의 배려와 예의는 상대를 의식한 흉내나 연기가 아닌 진심의 본능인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노래 속에, 그의 말 속에 늘 따뜻한 인품이 묻어나는 것이 아닌가 싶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2020년 4월 12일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SBS 인기가요에 출연하면서 미스터트롯 진 특전곡인 이제 나만 믿어요를 불렀을 때 일을 기사로 쓰셨어요. 방송국에서 청소 일을 하시는 미원 아주머니들이 업무를 마치고 쉬는 시간에 임영웅 아티스트의 사전 녹화를 구경하러 왔었죠. 방송국 3층 구석바닥에 앉아 몰래 임영웅 아티스트를 바라보던 미화원 아주머니들을 발견한 임영웅 아티스트가 곧바로 제작진에게 1층 가운데 자리에서 편하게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 당시 거리두기 때문에 관객석은 비어 있어도 함부로 앉을 수 없었던 정중앙 자리에 미화원 아주머니들은 편히 앉아서 임영웅 아티스트의 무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돌의 전유물 같았던 음악방송 무대가 무척이나 낯설고 긴장되었을 것인데 임영웅 아티스트는 그 순간조차도 나만 잘하고 싶은 데가 아닌 함께하는 배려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더욱더 놀라웠던 건 무대가 끝난 뒤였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자신을 향해 사랑해요 라고 외치던 미화원 아주머니들에게 다가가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며 한 분 한 분의 손을 잡고 예의 바르게 인사를 건네고 녹화 현장을 빠져나갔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차별 없이 사람을 대하는 인간성의 단면을 보여주는 이 일화는 당시 인기가요 연출을 맡고 있던 담당 PD의 인터뷰를 통해서 알려지게 됐습니다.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고 느끼지 않기 때문에 임영웅 아티스트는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땀을 흘리는 이들에게 가장 먼저 따뜻하고 정겨운 시선을 보냅니다. 방송국에 있어 보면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노고와 수고를 잊기가 쉽습니다. 화려한 무대와 화려한 조명 아래 움직이는 사람들이 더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는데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땀 흘리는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손을 내밀 줄 아는 모습 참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1년 12월 26일에 KBS에서 방영되었던 임영웅 아티스트의 단독 특집쇼 위어 히어로의 미담도 잘 알고 계시죠? 출연료의 가치를 굳이 따지자면 1억, 2억 부족함이 없었음에도 임영웅 아티스트가 자의로 출연료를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시청자들에게 좋은 무대를 선뵈는 걸로 만족한다며 자신의 출연료를 무대를 만드느라 고생하는 스태프분들에게 나눠주고 무대를 잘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사회단체에 기부를 하면 각종 언론에 보도되어 공치사를 늘어놓을 수 있었을 텐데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는 스태프들에게 모든 것을 양보한 것입니다. 이 얘기도 뒤늦게 몇 년이 지난 뒤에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었죠. 김경애 기자가 쓴 기사의 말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는 이렇게 사람을 대하는 말과 행동에 아름답고 선한 향기를 품고 살아가는 가수입니다. 그렇기에 잘나도 잘난 척하지 않고 있어도 있는 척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향한 교만한 하대도 없습니다. 캐묻지 않고 우아하게 들어줄 줄 알고 자신을 향한 오해에도 발끈하지 않습니다. 이런 임영웅 아티스트에게 최근 소신 있는 발언이라는 거짓 허울로 비난의 무례함을 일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모두가 발언권을 가지고 있는 양 구구한 억측에 훈수라도 두듯 달려드는 사람들에게 기자가 좋아하는 동요 말의 향기 가사를 빌어 부탁하고 싶습니다. 모양도 없고 색깔도 없고 씨앗도 없는 말이지만 가시가 되는 말 함부로 내뱉지 않기를 바란다. 오늘 김경애 기자의 기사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